니 서태지와 아이들 아니?
빅뱅은 나도 안다.
윤계상, 윤계상.
어?
그건 G.O.D고 씨.
주시안. 주시안.
그거는 자네가 잘못한 거야. 이름을 7개를 적어가지고 갖다 찍어도 못 맞추면.
제가 그걸 대비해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우선 해보세요.
내가 아는, 아니 내가 아는
몰라.
불타오르네.
이름이
뭔데요? 이거 이제 뭐 하는 건데요?
방탄소년단 단체 사진을 보고 멤버 이름을 정확히 맞춰주시면 됩니다. 얼굴을 지정하고 얘 누구, 얘 누구, 얘 누구 이런 식으로 그냥 막 갖다 붙이시면 안 돼요.
뭐야? 그거는 자네가 잘못한 거야. 이름을 7개를 적어가지고 갖다 찍어도 못 맞추면.
제가 그걸 대비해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우선 해보세요.
내가 아는.
몰라.
불타오르네.
모르겠는데.
야는 이름을 들은 것 같은데.
다 아는데 누가 누군지 매치를 못 하겠어요.
아 그럼 저 자, 좋아. 이름 다 아는 거 얘기해봐.
해도 돼요?
이름을 한번 그럼 써.
뷔,
아는 거 해봐.
뷔 아까 내가 했어. 뷔 그다음 진,
진, 제이홉,
제이홉
Everybody say ho, ho, ho.
이렇게 적자.
정국,
정국.
그랬잖아.
어?
정국, 정국,
정국. 뭘? 정국.
정국.
아 정국.
아, 이거 좀 욕먹을 것 같은데.
맞아?
이름도 모른다고. 아, 또 뭐 있지? 아, 지민, 지민, 지민.
유일하게 지민. 김지민은 아는데 개그맨.
내가?
아, 이렇게 나열하니까 알겠다.
또 두 명.
아,
야, 니는 BTS 7명 이름 모른다는 게 말이 돼.
말이 되냐?
니 서태지와 아이들 아니 이름 다?
어? 너 아니?
어?
이준호, 양희석, 서태지 알아?
네 명 아니?
어?
어?
답답하네.
TV 채널에
저는 약간 빅뱅에서 끊겼어요.
빅뱅은 나도 안다.
해봐, 적어봐, 빅뱅.
빅뱅?
시간 10초 줄게.
어?
10초 줄게. 5명.
다섯 명이나 되나?
시,
걔들이 그렇게 많았나?
자, 9.
그래서 아 승민. 아 탑.
윤계상, 윤계상.
어?
윤계상?
윤계상.
에이, 그건 G.O.D고, 씨. 요도 안다니까.
G.O.D랑 발음 비슷한 발음.
이거.
아, 지디, 지디, 하이! 지디, 지드래곤.
GD.
이거. 또. 예.
민효린 남편.
민효린 결혼했어?
눈부셔. 씨, 진짜. 자라, 씨.
아니,
선동열, 씨.
어?
선동열, 씨.
선동열.
선, 선, 선.
선? 선이 누구야? 지루시안.
진짜.
지루시안.
그래가지고 모르실 것 같아서 이름을
아,
자!
뽑아놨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얼마나 친절합니까? 모르실 것 같더라고.
나 저 지금 3번에 제이홉 저거 지금 아미들의 큰 저항을 받을 것 같은 느낌 자꾸 들지.
제이홉요?
이러면 안 돼요? 이게 문제 되나요? 그럼 지우죠 뭐. 아미 그 또 그건 알아요.
예, 옛날에 저기
BTS의 그 팬이 아미라는 거는.
어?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네.
아, 이렇게 다 적어놓으니까 누가 누군지 알 것 같아, 이제.
아 그래?
응.
근데 얘네들 전부 다 같은 병원에서 수술 받았나?
You what?
다 똑같이 생겼네.
얘 공격 많이 당하겠다.
얘들 다 자연인일걸요?
얘 박살 나겠다.
어?
아미들한테 야는 그냥 폭발.
아, 아니.
이제 외국에서 날아오겠다.
아, 넌 끝났다.
<laughs> 와, 우리
야, 갑자기 조회수 엄청 나오겠다.
야,
조회수
이거는 내가 그리는 빅픽처야. 아미 반만 들어와도 우리 무조건 한 10만 구독자 나온다.
야, 채널이나 돌아갈 수 있을지 걱정이야.
어? 뭐 해코지는 안 하겠지. 이거는 그거네, 이렇게.
RPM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야, 이거 공격당한다 안 돼.
이거.
큰일 났다. 나 여기 안 있을래요.
어?
BTS 아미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 옆에서 팬을 달고, 이 옆에 성기를 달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얼굴 뭐 관상을 보시고 맞춰보세요.
네.
관상을 보고 이거 어떻게 맞춰?
관상을 보고 아재들이니까
일단 B부터 맞춰보세요, B.
아, 내 B를 유일하게 이름을
B라는 이름을 가질 것 같은 관상.
아, 진짜 B는 누가 봐도 B인데. <laughs> B는 누가 봐도 B야.
B! B! 정답이란다, 야.
어?
정답이란다.
진짜? 그거 내가 맞춰야 되나?
B처럼 생겼네.
진?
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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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M.
지민. 지민.
누구 지민이야? 앞에 누가 지민? 어느 쪽이 지민이야?
대충 같잖아. <laughs> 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 여기 지민.
요거.
오.
맞지? 야, 내가 눈치가 좀 맵다니까.
이걸 눈치로 맞추고 있어 지금.
자, 이거 뭐, 왜 맞추노?
분리기 하나 붙여줘봐요.
뭐 붙여드릴까요?
정국. 야, 임마 왜 생긴지 안 보고 싶다.
이 정국이 뭐 이마 그러면 안 돼.
야, 아마 뭐, 어차피 뭐.
얘도 알까? 그게 나 의문이야.
그니까 갑자기 헷갈리는데.
<laughs> 갑자기 헷갈리잖아.
딩동댕.
다행이다. 그냥 안 가도 되겠다.
다행.
<laughs>
왠지 얘가 이걸 것 같아.
제이홉!
네.
제이홉!
비슷한데.
땡.
제이홉! 제이홉! 예! 눈치로 왔다. 자, 이제 진. 진은 왠?
진은 진짜 진처럼 생겼는데.
맞아, 진은 진짜 진이에요.
진짜 진처럼 생겼는데.
맞죠? 진은 진인데.
여기 진이다. 비 옆에 진이다.
다 틀렸다, 다 틀렸어.
사실 알고
다 틀린 거야?
RM이 영어를 잘해요. 레몬이.
영어를 잘하면 영어스럽게 약간
유엔에서 연설했던 애.
What is your name?
예? 거기 또 왜 갔대?
What excites you and makes your heart beat?
아, 예. 어?
Tell me your story.
오,
아,
I want to hear your voice.
영어를 좀 해?
I want to hear your conviction.
제이홉 맞잖아. 제이홉, RM.
지는 진처럼 생겼다니까.
진짜, 진짜 진이에요.
진이.
이렇게?
네.
자, 슈가.
네.
이렇게?
슈가.
네.
잠깐만, 이거 다음 일에도 우리 또 못 맞춰. 이거는 진짜. 내가 뷔 너는 기억한다 내가.
예. 끝났어요? 예, 빨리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우, 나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나 뭐, 뒤에 뭐, 어?
제가 이름 막 그렇게 바닥에 내팽개치면 안 될 텐데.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